하나님 말씀은 구약 성경 이사야 8장 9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이사야 8장 9절부터 22절 977쪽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들은 11절부터 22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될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이사야 8장 9절부터 22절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게 그들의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이 되시는 조건과 그 상황에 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로 쳐들어오게 하실 것을 말한 후에 다시 구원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앗수르의 민족들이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그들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패망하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예루살렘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이 두려워해야 하는 이는 앗수르의 왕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그가 바로 피할 처소인 성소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들의 해야 할 일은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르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보다 앗수르를 의지하는 이 아하스 왕에게 앗수르가 그 나라를 공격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쳐들어와서 다 가지고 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멸망의 신호와 함께 구원의 메시지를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쳐들어오는 나라를 대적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예루살렘에는 피난처인 성소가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따라서 20절이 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주시는 말씀을 그들이 들을 때에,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 회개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야 하는 삶의 무대가 하나님의 말씀임을 다시 한번 이사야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인간의 한 권의 책이 아니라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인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위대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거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에 그 가운데 생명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이 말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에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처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그때나 오늘이나 동일하며 앞으로도 동일할 것입니다. 바로 20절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지니. 단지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다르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다를 뿐입니다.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어떤 어려움에 있든지 간에 성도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이심을 깨닫고 우리가 그곳으로 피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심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때에 임마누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행하여 하나님께서 피난처 되심을 깨닫도록 성령 하나님이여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